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밴드 리더 이동우입니다. 생존권 보장을 위한 농지법 개정 촉구 결의대회 남양주 주민 약 오백여 명이 농림축산식품부로 달려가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 뜨거운 열기가 있는 그 현장 속으로 가보겠습니다. 현장 나와주세요.
국민경제 안정위해 농지법을 폐지하라! 농지법은 개나 주고 경제발전 앞당기자! 한 창구에 이중부가 따로 노는 정부행정! 농민 죽이는 농지법 누굴 위한 정책인가? 자, 이리하면 농지법, 저리하면 개특법, 콘크리트 허가하고 고집하는 농지법 반드시 해제해야 됩니다. 스마트팜 시대에 농지법이 웬 말이냐?
폐지될 때까지 사생결단으로 앞장서서 싸울 테니 적극적으로 도와주세요, 여러분. 가느다란 낙숫물이 바위돌을 끓는다지요. 뭉치고 단결하면 못 이룰 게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주민이 떼쓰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합리적인 법안이 나올 때까지 투쟁 단결하여 캐캐묵은 농지법을 다 합시다! 두서없는 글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농지 정비 사업에 접수하면 개특법에서 이행강제금을 유보하는 것처럼 농지법에 의한 단속과 부과를 철회하라.
두 번째 요구는 뭐냐면 훼손지 정비사업에 접수를 하면 개특법의 단속이 뒤어서 사전통지 받으시는 분은 개특법은 창으로 바뀔 때까지 접수와 동시에 멈춥니다. 농지법은 안 멈추겠다는 겁니다. 농지법은 끝까지 부과하겠다는 겁니다. 창으로 바뀌든 안 바뀌든 그 전에 농지에서 농사를 안 지었기 때문에 반드시 책임을 묻겠다는 게 농림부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훼손지 정비사업은 창고 양성화입니다. 창고 양성화를 해준다고 하고 농림, 농지법의 이행강제금을 계속 부과하고 책임을 물어서는 안 됩니다. 그 책임을 면피해주기 위해서 자기네들이 우리한테 준다는 게 훼손지 정비사업입니다. 훼손지 정비사업 접수와 동시에 농지법 벌금은 멈춰야 됩니다. 맞습니까?
셋, 수용지역에서 농지법 단속을 즉각 중단하고 공공주택지구 지정으로 인한 공고 이후에 행위 허가도 못하고 처분도 할 수 없는 상황에 농지법 적용은 부당하다.
수용지역이 발표된 곳의 농지법도 계속 책임을 묻겠다는 게 남양주의 생각입니다. 공무원한테 농업정책과에 가서 우리가 무진장 따졌더니 농림부에서 지시를 했다는 겁니다. 농림부 상위법만 갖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온 이유가 수용지역, 수용지역에서 여러분 지정고시가 되고 공람이 되면 여러분 매매도 안 됩니다. 매매가 왜 안 되는지, 아니 누가 수용지역에 누가, 누가 땅을 삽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농지법은 이번에도 이백칠십오 명이 날라왔고 수용지역이 백몇 명이 날라갔습니다. 이것은 사람을 두 번 죽이는 겁니다. 수용지역 농지법 부과는 부당합니다. 이것 또한 반드시 우리가 요구해야 될 상황입니다. 맞습니까?
넷, 사십칠 년간 정부의 일방적인 개발제한구역 지정, 사유재산 권리 침해와 제약으로 삶의 질이 떨어졌음에도 중첩된 이행 강제금이 부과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개특법으로 이행 강제금 부과 시 농지법 단속 대상에서 제외하라!
여러분들이 그린벨트 전답관을 가지고 있으니까 국토부에서 생색나면서 자기네들이 수용해가고 아파트 지으면서 우리 그린벨트한테 준다는 혜택이 딱 이거였습니다. 그린벨트 주민도 먹고 살아라. 동식물 관련 시설 창고를 지어서 그린벨트 주민도 먹고 살아라. 우리는 그게 좋은 줄 알았습니다. 받았다가 완 개특법으로 그렇게 사람을 죽였으면 됐지. 뒤따라와서 농지법을 부과하는 것은 이중부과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남양주시도 그걸 인정합니다. 이중부과 이거 안 된다. 자기네들도 알고 있다. 농림부에 얘기했더니 질의했더니 안 된다는 겁니다. 국토부와 농림부는 옆집입니다. 그런데 따로 놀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개특법 한번 부과받은 사람은 똑같은 내용의 개특법으로 한번 농지법으로 한번 이것도 반드시 이중부과 일사부재리 원칙에 의해서 개발제한구역 내에서 만약에 불법 용도 변경을 한 걸 가지고 책임을 묻는다면 농지법은 면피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다섯, 동식물 관련 시설이 허가된 토지는 이미 콘크리트 건축물로 되어 있어 농지로서의 기능을 상실한 곳임을 인정하고 농지법 단속 대상에서 제외하라!
삼백 평 토지에다가 온실창고, 축사, 종묘배양장 시설이었습니다. 물론 종묘배양장은, 어, 지금은, 어, 잡종지로 바뀝니다만 잡종지로 안 바뀐 것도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농사 짓는다고 따라옵니다. 전부 다 콘크리트 바닥입니다. 농사 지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국가에서 그린벨트 주민에게 혜택을 준다는 동식물 관련 시설 창고를 지으라고 했으면 농지법은 부과하지 말아야 됩니다. 맞습니까?
여섯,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농지법은 더 이상 농민으로서의 삶을 유지할 수 없는 농민들을 괴롭힐 뿐이며 수도권 교통량 증가로 중금속 범벅일 농산물을 소비하게 될 국민의 피해를 해소하라!
아니, 네 번째는 뭐예요? 예. 중첩된 이행강제금? 예. 다섯 번째하고 네, 예. 똑같아요. 탄원서는 다른 거지. 예, 탄원서는 다른 거죠. 읽는 거 다른. 자, 그리고 제가 여기는 넣지 않았습니다. 어저께까지 우리가 어차피 말이 나왔으니까 멘트 한 번만 더 할게요. 여기까지 여기 탄원서에는 넣지 않고 면담에서는 요구할 사항이 하나 더 있습니다. 뭐냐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개특법이 상한제가 있지 않습니까? 농지법도 이십삼 년 전에 공시지가의 이십 퍼센트를 농지법으로 부과를 하라고 그랬어요. 탄원서에는 안 넣습니다만은 농지법도 정말 전국적으로 할 수 있는 어쩔 수 없는 농지법이라고 하면 상한제가 있어야 됩니다. 농지 전용 부담금을 낼 때 상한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 뭐 말인지 아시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개특법 벌금 내는 정도 수준, 한 필지에 천만 원이나 오백만 원이나 팔백만 원 정도가 농지법이 적당합니다. 왜냐하면 그 토지에서 농사지어서 이득 보는 돈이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이십삼 년 전에 만들어 놓은 공시지가 이십 퍼센트, 그때는 공시지가가 별로 비싸지 않았으니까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생각을 해보십시오. 공시지가는 거의 지금 시세만큼 올라오는데 거기서 이십 퍼센트 부과는 어마어마하고 무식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농지법도 현실에 맞는 부과하려고 그러면 상한제를 만들어서 부과해달라는 것은 면담 때 우리가 탄원서에는 넣지 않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집회는 짧고 굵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힘들고 여러분들도 힘듭니다. 자, 모두 일어나서 마지막.
네, 현지 연결 상태가 썩 좋지 않습니다. 다시 여기는 스튜디오입니다. 아, 여러분 음, 잘 보셨습니까? 어, 농지법 우리의 요구 어, 상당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어, 촬영에서 좀 제의가 됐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훼손지 정비 사업에 접수가 안 된다는 거예요. 어, 훼손지 정비 사업 접수는 어, 쉽게 얘기해서 어, 전답과가 농지인데 훼손지 정비사업은 창으로, 지목이 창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은 농지 전용 부담금을 내야 되고, 농지 전용 부담금을 내기 위해서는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농지법 예규에는 농지법에 걸려있는 처분 의무기간이나 명령기간에 들어가 있는 사람은 농지 전용 허가를 받지 못한다는 것을, 그 예규를 없애달라는 게 첫 번째 요구입니다. 누락된 걸 제가 부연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여러분 그 한 시 삼십 분부터 약 한 두 시 넘어서까지 진행이 됐던 그 농지법 집회, 어, 뭐 점심도 안 먹었어요. 어, 내려가신 분들이 정말 김밥 한 줄에 의지해서 목이 터져라 외쳤습니다. 정말 열심히 외쳤습니다. 그게 우리 주민들의 마음이고 정말 이 간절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렇게 외쳤던 농지법 개정 촉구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여러분, 어, 이 유튜브에서는 너무 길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 어, 저희들이 에, 농림축산식품부에 들어가서 농지과에 가서 탄원서를 드리고 우리의 요구를 제출하고 면담을 했던 내용, 어, 그런 내용은 밴드의 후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여러분 그 밴드에서 국대위를 검색하시면, 개발제한구역 국민대책위원회를 검색하시면, 어, 저희 밴드가 나옵니다. 밴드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농지법 집회에 참여해서 점심도 드시지 않으면서 열심히 구호를 외쳐주신 주민 여러분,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요구가 관철될 때까지 국대위 집행부에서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